그러려면 내 마음에 가득 채운 이 평안을 너희도 갖고 있어야 돼. 안 그러면 세상에 나가면 염려하고 두려워서 쓰러지게 되거든. 주님이 주셨던 이 평안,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일주일간 살아가는 세상에서 우리는 이 평안이 깨지는 걸 많이 경험합니다. 두렵죠? 염려가 되죠? 근심합니다. 예, 이것이 우리가 세상에서 먹는 음식들이에요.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평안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 평안을 너에게 주겠다 하시면서 그 평안의 비법을 전수해 주시는데 그 비법이 요한복음 14장 25절에 나와 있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떠나가는데 곧 보혜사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할 거다.
아멘.
여기가 비법이에요. 기독교 신앙은 너무 터무니없는 것 같아요. 그냥 모든 걸 다 어디다가 수렴시키냐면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과 성령, 여기에다 수렴시켜요. 근데 맞아요. 예수님 말씀하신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평안할 거야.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염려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을 거야. 예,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살면서 살아왔던 지난들 시간 한번 돌아보세요. 이제부터 내가 염려하지 않을 거야. 그럼 염려가 안 되나요? 이제부터 근심하지 않을 거야. 그때 근심이 막 사라지던가요? 여전한 문제 앞에 한번 다시는 근심하지 말아야지 해도 고개를 돌려 그걸 바라보는 순간 낭망하고 되지 않던가요? 그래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에게 평안이 있을 거야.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며 걸어가면서도 평안할 수 있었던 근거가 뭐냐고 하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내게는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셨는데 그러니 나는 저 십자가를 보면서도 평안해. 내가 누린 이 평안을 너희도 좀 맛봤으면 좋겠어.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마지막 질문은 이렇게까지 끝나가야 돼요. 그러면 성령은 어떻게 받는데요? 보혜사 성령이 그들에게도 임하여서 제자들에게도 예수님 말씀드린 약속들이 임하여서 그들이 죽음을 향해서 순교의 자리를 향해서 달려갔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예수님과 똑같이 갔죠. 그래 그들의 심령은 평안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의 심령을 평안하게 했던 성령은 오늘 우리들에게는 어떻게 임하시냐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성령을 하나님이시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맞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나요? 할 수 없어요. 내가 하나님 이제부터 성령이 임해라 말할 수도 없고요. 성령이 임하십니다. 그렇다고 임하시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 그런 이야기가 있걸랑 귀담아 듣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성령은 하나님이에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주관하시는 거지 우리가 하나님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성령이 내게 임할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면 되나요? 내가 지금 마음이 평안하지 않아요. 다 하나님 탓이에요. 이렇게 말하면 될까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성령을 가끔가다 생각할 때 마술적인 어떤 능력, 신비한 어떤 능력으로 생각하곤 합니다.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갑자기 어떤 용기가 막 생겨나고 갑자기 내 인격이 막 변화되고 그런 능력, 그런 에너지, 그런 현상, 아니 성령은 그렇게 임하시지 않아요. 한 알만 먹으면 어벤져스처럼 영웅이 되고 막 이런 거? 그런 거 아니에요. 성령은 어느 날 갑자기 내 안에서 용솟음치는 그런 능력의 힘 아닙니다. 성령은 어떤 분이시냐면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읽을 때 그 말씀이 어느 날 내 안에서 기쁨이 이유가 되고 주님의 말씀과 약속을 기억해냈더니 내 안에 샘솟는 기쁨이 넘쳐흐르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해냈는데 똑같은 삶의 자리인데 소망이 막 넘쳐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세요.
아멘.
그런 하나님이에요. 갑자기 내가 힘이 막 생기는 게 아니라요. 어제도 읽었던 본문의 말씀인데 오늘 읽었더니 갑자기 내 안에 약속의 소망이 막 생겨납니다.
아멘.
그걸 성령이 하시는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에서 바울은 그의 걸음의 시작을 이렇게 기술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앞에 가보면 6절에 이렇게 말해요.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7절 보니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10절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모두 다 뭐냐면 자신이 걸어왔던 이 모든 걸음, 자신이 사역하기 위해서 빌립보까지 왔던 모든 연유를 뭐라고 설명하냐면 성령께서 인도하셨고 성령께서 예비하셨다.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이 말은 터무니없는 말입니다. 무슨 네가 갔으니까 그렇게 된 거지. 네가 겁에 질려서 소아시아에서 환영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도망간 거였잖아. 잘 도망갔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이 잘 된 거였어. 근데 믿음이 있었던 바울은 뭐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이 이끄셨고 성령이 예비하셨으며 성령이 나를 끌고 가셨다.
아멘.
성령의 역사로 읽어내는 거죠. 사도 요한, 오늘 읽지 않았던 계시록 말씀해 보니까요. 사도 요한이 이 세계가 끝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때 그 놀라운 장면이 우리 안에 일어날 겁니다. 그 약속을 어떻게 보게 되는 줄 아세요? 계시록 말장 말씀 보니까 10절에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이렇게 시작해요. 똑같은 말씀이 주어져도요, 그 말씀 속에서 소망을 읽어내게 하시는 분은 바로 성령이에요.
아멘.
똑같은 환경 속에 있어도 하나님의 약속을 발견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면 성령입니다.
아멘.
오늘 예배 자리에 우리가 함께 있지만 이곳에서도요, 어떤 분은 아, 하나님이 내게 이런 일도 하실 수 있겠구나. 어쩌면 내가 오늘 살아왔던 시간이 하나님이 이끌어가시는 계획 속에 있구나. 다시 읽어내는 분도 있을 거고요. 어떤 분은 오늘 예배 끝나고 내일부터 또 어떻게 살지 염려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성령이 우리 안에서 감동케 하시고 역사하시지 않으면 누구도 이 참담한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 볼 수 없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시지 않으면 누구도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이 땅에서 다시 새로운 꿈을 꿀 수 없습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서 같이 계시지 않으면 짙은 어둠 속에 있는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밤이 없는 곳, 계시록 말씀 21장 25절에 나와 있는 밤이 없는 곳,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그런 땅, 우리가 어떻게 꿈꿀 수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걸어온 일상을 다시 되돌아보면 어떻게 나아질 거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성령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이 존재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말씀입니다. 오늘 같이 읽지 않은 그 신약성경, 우리 같이 읽은 그 서신서였던 요한복음, 복음서 요한복음의 말씀에 가보면 말씀이라는 대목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너희에게 평안이 있으라 하신 다음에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며 했던 그 본문의 말씀 속에 주님이 그들과 나눴던 대화가 많이 나오는데 그 대화 속에 가장 중요한 단어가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찾아가 봤으면 좋겠어요. 신약성경 요한복음 한번 가보실게요. 14장 가보겠습니다. 앞에 있는 성경이죠. 예, 요한복음 14장 23절 24절 한번 볼까요? 23절 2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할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24절 읽어볼게요. 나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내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다. 31절 가볼게요. 14장 31절. 31절 시작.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시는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 아버지께서 명하시는 대로. 또 읽어볼게요. 뒤에 넘어가면 15장 7절 읽어보겠습니다. 15장 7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평안해라. 나는 떠나가지만 너희는 이곳에서 평안을 지키며 살아라. 너희 안에 성령이 임하실 거야. 너희의 평안을 지켜주실 거야 말씀하시면서 그들과 나눴던 대화의 대부분은 뭐냐면 말씀이었어요. 주님의 말씀은 성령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 여러분, 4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겠다. 15장 4절에 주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포도나무 비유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내 안에 거해라. 나도 너희 안에 있을 거야.
아멘.
떠나가는 자리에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걱정하지 마. 내가 너희 안에 같이 있을 거야.
아멘.
근데 어떻게 해야 같이 있어요? 주님이 내 안에 같이 계시는 게 어떤 거죠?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건 어떤 거죠? 주님 말씀하세요. 너희가 내 말을 너희 안에 듣고 너희 안에 보관하고 행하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고 행하는 것, 이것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주님 안에 거하는 거래요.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이미 와 계세요.
아멘.
이제 우리는 뭐 해야 되냐면 우리 안에 찾아와 계신 주님 안에 거해야 돼요.
아멘.
근데 어떻게 해야 주님 안에 거하는 거라고요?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말씀을 지키고 주의 말씀을 행하는 거예요.
아멘.
말씀을 들을 때 깨달아지고, 말씀을 들을 때 눈물이 나고, 말씀을 들을 때 가슴이 뭉클해지고, 말씀을 들을 때 식어져 버린 내 심령 속에 무언가 불꽃이 일어나는 것 같은 그런 감동이 일어나는 것. 주의 말씀하신 성령이 역사하시는 대목입니다.
아멘.
새로운 각오와 결단이 여러분 말씀을 읽으실 때, 설교를 들을 때 갑자기 생겨나십니까? 그렇다면 성령이 여러분 안에서 일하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말씀 안에서 나타나는 대목이 있어요. 무엇이 나타나냐면요, 놀라운 환상과 비전과 놀라운 것들을 말씀하시면서도 끊임없이 요한계시록 안에서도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어떤 한 토막의 표현이 등장합니다. 요한계시록에 가보면 2장에 가보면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나타나요. 그 말씀 속에 나오는 제일 유명한 표현이 뭔지 아세요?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들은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계속 이렇게 말씀하세요. 뭘 들어야 돼요? 말씀이요.
아멘.
귀 있는 자들, 너희들은 환상을 들어라. 환상을 보아라. 아니, 이렇게 말씀 안 했고요. 귀 있는 자들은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우리는 그동안 살면서요, 수많은 이야기들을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여러분의 심령 속에 들어왔던 이야기들과 소리는 뭐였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말씀을 들어오셨습니까? 여러분 어떤 말씀을 지키셨고, 여러분 어떤 말씀을 살아내셨습니까? 한 주 동안 여러분이 듣고 지키고 행하며 살아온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게 여러분의 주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을 자주 합니다. 우리가 하는 말들은요, 다 우리 생각에서 나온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는 말들이 결국 우리를 만들어갑니다. 힘들고 아픈 세상 우리 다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깨진 세상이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마주치는 모든 게 다 깨지고 왜곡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이 아파요. 고통스럽죠. 힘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삶 속에서요, 내 자신만 바라보면 아, 힘들어. 또 우리를 바라보면서 넌 틀렸어.
세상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말씀 아닙니까? 우리 이 말을 많이 들어요. 그리고 이 말을 정말 그것 저처럼 지켜서 행합니다. 우리 입을 열어 그래 힘들어, 그래 틀렸어, 지금 끝났어, 살기 힘들어, 하나님의 영광 없어. 우리 이렇게 지키며 살아가요. 세상이 주는 말을. 한 주간 우리가 듣고 지키고 행했던 말씀이 바로 그거라고요. 근데 지금 요한도 그랬고 사도 바울도 그렇고 다 무엇을 말하냐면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말씀을 지키고 주의 말씀을 행해라. 그리하면 성령이 너희가 들은 그 말씀 가운데 역사하셔서 너의 마음을 지키고 너의 걸음을 지키고 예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할 것이다. 이게 사도행전 역사예요. 루디아가 그를 만나기 위해서 여기 왔다는 것, 하나님이 그를 여기까지 보냈다는 것 바울이 알았습니까? 몰랐습니다. 루디아를 통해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질 거라고 하나님 다 예비하신 거라는 거 바울이 알았습니까? 몰랐습니다. 오늘 우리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루어 가시는 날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오셔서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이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주시고 감동 주셔야만 지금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나를 지키고 계셔. 하나님이 이 길을 통해서 이루시는 꿈이 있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셔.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평안은 모두 깨져버렸고 낙심과 상실과 절망을 먹으며 살고 있습니다. 주님의 강권하심에 순복해야 되는 것을 우리 부담이라 생각하면서 오히려 세상이 하는 말들을 자꾸 귀에 담고 삽니다. 그 마음은 결국 뭐예요? 내 것은 포기되어지고 손해보는 거야. 하나님 말씀 들으면 안 돼. 주의 말씀은 허무맹랑한 거야. 주님은 내 거 자꾸 뺏어가려고 하시는 거야. 듣지 마. 여전히 세상 방식으로 사는 게 맞는 거야. 그리고 나서 뭐라 그래요? 한참 걸어갔더니 너는 끝났어. 그러나 여러분, 이제 오늘 주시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각오와 결단을 해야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으셔야 되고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해내셔야 합니다. 들은 말씀이 우리 안에 채워져서 기억해내고 지키고 행하는 대로 나가야 됩니다. 그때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삶에서 주님의 나라를 보게 하는 힘이 어디 있어요? 주님의 말씀 안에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모든 말씀들이 우리를 일깨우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이 병들어 연약해서 깨지지 않게 하시고 일어나서 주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게 해줍니다. 그게 주님의 말씀의 능력이에요.
여러분, 무엇을 듣고 있는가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바울은 다른 사람들의 비난이나 조롱을 듣지 않았어요. 세상이 바울을 네가 무슨 사도야 라고 조롱했을 때 그 이야기를 가슴에 담지 않았어요. 바울은 오로지 뭐에만 귀를 기울였냐면 성령은 지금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해야 한다는 그 말씀이 힘들고 어려운 그리고 바쁜 내 삶에 여러분 너무나 한가하고 너무나 현실성 없는 말씀으로 들리십니까? 지금 먹고 살기 바빠 죽겠는데 주의 말씀을 듣고 귀를 기울이고 있으라고요? 그게 도대체 뭐가 돼요? 성경 말씀 읽는다고 삶에 뭐가 나아지겠어요? 그 말씀은 누가 준 거죠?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한다고 성령의 감동과 인도하심을 과연 얻을 수 있겠냐? 여러분, 이 말은 누가 주는 말입니까? 여러분, 저에게 누가 이렇게 묻거들랑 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럼 그렇고 말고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는 주님의 음성이 들리고 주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실천하며 살려고 애쓰는 자들에게는, 그것을 소망 삼아 걷기를 원하는 이들에게는 성령의 그 심령 안에 감동도 주셔서 절망의 자리에서도 굴하지 않는 용기를 주시고 주의 말씀에, 그 진리의 말씀에 오롯이 붙들려 걸어갈 수 있도록 능력이 되실 거야. 주님의 말씀에 붙들려 있는 그에게 예비하시고 인도하시는 은혜도 경험하게 하실 거야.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장의 성경을 펴서 읽는 것이 무슨 능력이냐고요? 예, 우리에게는 아무 능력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이 무심코 읽었던 말씀이 우리의 심령 안에 새겨져서 좌절과 실패 가운데를 이끄는 세상의 소리에 귀를 막고 하나님이 이끌어가시는 음성과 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우리를 일깨워 주실 겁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요? 펴서 읽어보십시오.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요? 주의 말씀을 소중히 여겨보십시오. 성령이 그곳에 계셔서 뭐 하시냐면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은 우리에게 뭔가 뭐 이상하고 신비로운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려고 계신 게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정말 옳구나, 그 말씀이 세상을 살아가는 능력의 힘이구나, 세상이 말하는 것이 거짓이었구나 알게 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만 붙들고 살아도 우리의 영이 살 수 있는 거구나. 그 일을 하시는 게 성령이시라고요. 여러분, 넘쳐나는 세상의 이야기에도 흔들리지 않고 세미한 주님의 음성에 감동하며 사는 길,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자 주께로 달려가는 우리의 걸음을 지키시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나중에 하시겠다고요? 아닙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힘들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 여러분 평안을 정말 맛보시길 원한다면, 참 평안을 맛보고 살기를 원하신다면 주님의 말씀을 구하십시오. 성령의 감동을 구하십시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게, 그 약속을 우리 안에서 이루어달라고.
여러분, 그 소망을 주님께 안으십시오.
아멘.
성령은 지금 우리 안에서 주의 말씀을 능력으로 행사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끝으로 다시 세상에 나가실 때 도대체 이 말씀 한 구절을 통해서 내가 지금 직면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아니요. 우리의 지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지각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거예요.
아멘.
이 말씀 한 구절로 이 불편한 세상 가운데 어떻게 살 것이냐? 아니요. 하나님의 평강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실 겁니다.
아멘.
주님의 말씀과 성령, 말씀과 성령과 더불어 한 걸음을 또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